자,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혼자 예고 없던 라이브를 켜게 됐습니다. 이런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오셨던 분께서 행센 요즘에 좀 어떠냐, 신규 영상이 안 올라와서 좀 궁금했다라는 말씀을 주신 분이 계셔서 우리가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행센의 경우에는 유소식이 희소식이다 <laughs> 라는 걸 느끼면서 그냥 갑작스레 이제 행센의 근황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고, 그리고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좀 긴급하게 공지 말씀을 드릴 게 있어서 겸사겸사 라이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먼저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12월 달에는 누누이 제가 유튜브 상에서 이야기를 많이 드리긴 했습니다만, 벤처 투자 때문에 12월이 엄청 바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벤처 투자 긴급 상담권을 소화하는 경우들이 막 생겨가지고 정말 고객분들께서 예약 없이 방문을 하시기도 하십니다. 저희가 다 100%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예약제인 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예약하지 않고 막 방문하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시일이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근데 연락해서 일정을 잡으려고 해도 일정 잡는 게 사실 지금 정말 죄송하게도 일정 잡아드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일정에서 뭔가 일정이 조금 여유가 생겨야지만 신규 상담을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스케줄을 저희 모든 매니저님들이 보내고 있는 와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한 마음에서라도 예약하지 않고 일단 주소는 아시니까 <laughs> 오셔가지고 띵동띵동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좀 먼저 요걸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만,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만, 벤처 투자 상담을 저희가 할 수 있는 여력이 이제 안 됩니다. 네, 저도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상담을 하고 저희 상담 매니저님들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퇴근도 안 하시고 계속 상담을 하면서 일정을 소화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19일까지 상담 일정이 꽉 차 있어가지고 더 이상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소화할 수 있는 물리적인 역량이 저희한테 이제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하게도 벤처투자 상담이 조금 어렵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고객분들께서 그러면 나는 어떡하란 말이냐, 나는 연말에 행센에서 벤처투자 하려고 했는데 당신들 19일까지 하면 된다고 하지 않았냐, 이제 15일인데 상담 못한다고 해버리면 나는 어떡하냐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죄송스럽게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상담은 저희가 못하지만 계약서 발송하고 그런 업무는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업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담이라는 거는 충분히 1대1로 마주 앉아서 이렇게 차 한잔 앞에 탁 놓고 적어도 1시간 정도는 시간을 할애해서 이야기 나누고 교감하고 소통하는 그런 걸 저희가 상담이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다만 일단 우리가 먼저 투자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건 저희가 전자계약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방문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가 카톡으로 그냥 전자계약서 보내드리면 투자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도 급하시고 저희도 여러분의 그 급한 마음을 담아서 빨리빨리 벤처 투자를 받고 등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의 소득공제 받으실 수 있게끔 저희가 또 뒷단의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송구스러운 말씀이긴 합니다만 선 투자 후 상담 시스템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 투자 후 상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단 저희 뜻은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정말 이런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못합니다, 상담을. 그래서 그러면 이제 투자를 받을 수 없는, 상담을 안 한다는 얘기는 투자를 안 받는다라는 얘기로 이코를 한다면 사실상 투자를 받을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옳은 걸 저도 알아요. 근데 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사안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급하니까 먼저 투자해서 전환사채 발행해서 등기까지 해놓고 이제 1월 달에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게 되는 이 순간이 저도 사실은 되게 괴롭긴 합니다. 그동안 저희 행센을 지켜봐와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한 분 한 분과 상담하는 걸 굉장히 진심으로 생각을 하고 그 상담 퀄리티를 잘 보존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라는 걸 아마 알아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금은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의 소기의 목적이 여러분들께서 있으시지 않습니까? 일단 벤처 투자를 올해 안에 진행을 해 놓으셔야 내년 2월달, 3월달에 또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일단은 투자를 진행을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1월달 안에는 이게 얼마든지 상담을 저희가 응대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막 몰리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얼마든지 응대를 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때 저희가 천천히 차분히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이야기 나누는 상담을 할 건데, 그때 만약에 여러분께서 생각하셨던 벤처 투자와 좀 다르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얼마든지 그 계약을 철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벤처 투자를 하고 등기를 끝냈다고 해서 계약 철회가 불가능한 건 아니다. 얼마든지 철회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도 저희는 그 벤처 투자를 할 때 7일 이내에는 철회를 할 수 있는 조항을 계약서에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돈 투자하는 데 있어서 뭐 낙장불입 뭐 이런 거 없지 않습니까? 입금하면 끝! 뭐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원래도 저희는 투자를 하시고 나서 7일 이내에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철회할 수 있는 기간적인 여유를 두고서 업무 처리를 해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만약에 선투자 후 상담을 통해서 이제 벤처 투자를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1월 말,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1월 27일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1월 28일도 등기 업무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월 27일까지 여러분께서 상담 받아보시고 내가 생각했던 벤처랑 조금 다르네요. 저는 철회하겠습니다라고 의사표현을 해주시면은 얼마든지 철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했 하고 나서 이게 무조건 투자했다고 해서 무조건 가야 되는 뭐 그런 개념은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되게 좀 송구스럽고 약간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좀 <laughs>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가 상담에는 정말로 진심을 다해서 고객분들을 응대하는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저희의 역량으로는 더 이상 상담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널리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영상이 안 올라오네요. 요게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 시간 어찌 보면 어떤 분께서는 지금 당신이 라이브 할 시간에 상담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공지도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영상 한 편을 준비하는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거는 뭐 한 10분 내지는 뭐 15분 정도 영상을 시청을 하시겠지만 저 나름은 유튜브 영상을 준비할 때 최소한 한 반나절, 보통은 하루 정도의 시간을 써서 영상을 준비를 해요. 왜냐하면 뭐 그냥 막 준비하면은 금방 준비할 수 있는데 제가 추구하는 바가 최대한 들으시는 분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정리하고 정리하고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게 이제 저희 채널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저도 그렇게 쉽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근데 사실 저희가 하는 일이라는 게 뭐 GPL 채권이나 벤처 투자나 뭐 이런 것들, 뭐 법인 플랜, 건보료 줄이기 이런 게 사실 알면은 쉬운 내용일 수 있지만 또 새롭게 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되게 어려운 내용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간결하고 쉽게 영상을 정리하려고 또 정제를 하다 보면 보통 시간이 좀 이렇게 하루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지금 연말에 지금 벤처투자 상담도 밀려가지고 막 선투자 후 상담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라고 공지한 이 마당에 제가 어떻게 유튜브 <laughs> 영상을 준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도저히 그 시간이 안 나서 영상을 못 찍고 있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도 내일은 저희가 또 월간 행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은 고객분들과 또 소통하는 또 중요한 거로 생각하는 그 영상 제작하는 시간은 내일 오후 6시에는 라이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이다 보니까 또 제가 또 해야 될 일이 있죠. 한 해 우리 행센의 성과가 어땠었나 이런 걸 좀 분석을 하면서 자축을 하기도 하고 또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기도 하는데, 또 간단하게 정리한 거 나중에 한번 저희 행센의 2025년을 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영상 컨텐츠를 만들 생각인데, 간단하게 먼저 선공개 개념으로 말씀드리자면, 성장을 했는데 그 성장할 때 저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재투자율, 그러니까 한 번 행센을 경험했던 분들께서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재투자하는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작년에도 저희가 98%였는데 올해도 그 비중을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악을 해봐야겠지만 98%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속으로는 좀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clears throat> 고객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셔야 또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 저희 회사가 성장을 하는 그런 모델을 갖고 있는 회사지 않습니까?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행센의 2025년 성장세를 보면 그 중에서 기여도를 따지자면 신규로 오신 분들께서 25% 정도, 그리고 기존에 함께하던 고객분들께서 증액이나 재투자나 또는 소개해 주신 그런 비율들, 기존 고객분들의 기여도가 75%가 됐습니다. 이거는 작년에도 제가 이 비율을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행센은 2025년부터는 신규 고객분들을 유치하기 위한 마케팅이나 그런 노력을 쓸 시간을 기존 고객분들에게 만족을 드리는데 에너지를 더 많이 쓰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그게 주요하게 잘 작동을 한 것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차후에는 이 내용도 한 번 더 정리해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반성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네, 반성도 많이 했는데 일단 가장 컸던 게 요 교육세 이슈가 일단 좀 컸었죠. 이거는 법인 고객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4월 달에 저희한테 이슈가 한번 있었습니다. 이것도 있었고, 그리고 셀프벤처 공개를 저희가 10월 달에 했죠. 원래 목표는 4월 달에 하는 거였습니다. 원래는 4월 달에 이 셀프벤처를 공개를 하는 거였었는데 계속 늦어지고 늦어지고 늦어져서 나름은 완벽을 기하고 나서 공개를 하겠다라는 좋은 취지이긴 하나 어쨌든 늦었다. <laughs> 저희가 셀프벤처를 10월 달에 공개한 다음에 많은 고객분들께서 좀 아쉽다라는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왜냐하면은 셀프벤처 너무 좋은데 너무 하고 싶은데 10월 달에는 그때서 준비하면 이게 안 되거든요, 연내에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1월 달부터 저희가 서비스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 보니까 기존 고객분들께서 아, 이거 한 6월이나 7월 정도에만 공개해줬어도 난 이거 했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꼭 할 거지만 좀 아쉽긴 합니다. 뭐 이런 말씀을 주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완벽을 기한다는 거는 핑계일 수 있다. 고객분들께 만족을 드리려면 더 빨리 했어야 했다. <laughs> 그래서 반성을 많이 했고, 내년에 저희가 또 준비하는 게 있는데 이건 절대 늦지 마세요. 내년에 저희가 뭘 준비하는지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그건 절대 늦지 않고 제 시간에 저희 계획했던 시간대에 맞춰서 제대로 공개하고 오픈을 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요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법인에 돈이 논다. 이거는 뭐냐면 대부법인 하시는 분들께서 제가 늘 진짜 저희 고객분을 되게 너무 존경하거든요. 제가 그냥 입 발린 소리로 하는 게 아니고 저희 고객님들 진짜 제가 존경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열심히 살아오시고 결과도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검소하게 사신 분들께서 목돈을 쥐고 계시고 그걸 가지고 또 저희를 찾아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들께서 대부법인 설립해서 매월 이렇게 이자를 받으시다 보면은 그 돈은 이제 이자는 매달 들어가는 거니까 그달 받은 거 그달 다 쓰셔도 사실 별로 그분들 생활하시는데 뭐 어려움이 생기거나 그분들이 뭐 저축을 해야 되거나 그런 분들이 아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근검절약이 몸에 배어 있으신 분들이시다 보니까 법인으로 이자를 받은 게 계속 법인의 이자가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자가 점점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분들께 제가 되게 많이 들었던 말이 올해에 법인의 돈이 놉니다. 어떻게 돈이 놉니까? 나는 행센의 고객인데 빨리 이 돈이 놀지 않게 뭔가 할 수 있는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주십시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아직 거기에 대한 명확한 해법을 찾지는 못했다. 그게 이제 반성 포인트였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이드가 나온 건 있는데 그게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그런 방법은 아닌지라 아직은 오픈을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내년 상반기 내에는 어느 정도 저희가 정리를 해서 법인의 돈이 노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라고 조심스럽게 안내를 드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이제 정리하고 분석하면서 아쉬움들이 많이 있었고 반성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26년도에는 이런 것들을 또 그때 가서 26년도 말에 가서 또 느끼지 말고 차분히 잘 준비해가지고 조금 더 짜임새 있는 행센의 2026년을 만들어 보자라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 또 시간 제가 이제 저녁 시간대 보통 상담까지 다 끝나고 나서 한 8시 반, 9시에 일을 시작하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요거를 계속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셀프 벤처 투자 서비스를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벌써 여기가 10월 달에 오픈을 하고 나서 1월 2일 날 서비스를 정식으로 오픈합니다라고 다들 공지를 보내드렸는데 벌써 예약자분들이 많이 늘으셨어요. 이제 저희가 준비하는 게 이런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요거를 좀 잘 보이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렇게 다 해줘, 알려줘, 나 혼자 이렇게 세 가지 서비스로 구성을 해가지고 거의 다 준비를 했는데, 사실 나 혼자는 요것만 보시고는 셀프 벤처를 혼자서 다 하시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셀프 벤처가 어떤 건지 좀 한눈에 보기 쉽게 텍스트로 정리된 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셀프 벤처 투자란 이런 거고 이런 절차로 진행이 되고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라는 걸 제가 정리한 자료를 좀 텍스트로 정리한 걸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자책을 또 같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이런 책을 발간을 했었습니다. 잠깐만요. 왜 안 열리지? 이런 책을 발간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2024년 직장인 연말정산 공약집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책을 한 권 출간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 덕분에 이제 외부에서 재밌는 강연을 되게 많이 했었던, 요거 제가 진짜 강연 갔을 때 재밌었던 게 벤처 투자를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 <laughs> 보시는 분들은 진짜 이 소득공제만큼은, 연말정산만큼은 정말 정말 high quality plan을 갖고 계신 분들이다 라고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강연 갔을 때 진짜 벤처투자 소득공제가 뭔지 아시는 분 정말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대부분 벤처투자 소득공제를 말씀드리면 벤처 펀드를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벤처 펀드는 내가 투자한 금액의 10%만 소득공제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벤처투자 소득공제는 100%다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그냥 헉헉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작년에 출간했던 책인데 요거를 올해 이제 25년도죠. 표지는 똑같이 해서 25년도 버전으로 제가 개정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2024년도 판과 2025년도 판이 뭐가 다르냐를 보면은 2025년도 판에는 여기 이게 1장부터 7장까지 있었거든요. 원래 1장, 2장, 3장, 4장, 5장, 6장. 그래서 7장까지 있었는데 추가한 게 8장을 추가를 했습니다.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뭔지 아시겠죠?
그 벤처투자 소득공제 연봉 10억 절세 비법 노트를 제가 타이틀을 잡았는데 실제로 저희 셀프 벤처 지금 예약하신 분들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대기업 임원분들이 되게 예약을 지금 많이 하셨어요. 네, 그분들은 워낙에 연봉이 높다 보니까 소득세도 워낙 진짜 많이 내시잖아요. 근데 줄일래야 줄일래야 도저히 줄일 수가 없고 결국은 벤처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미 저희 행센 벤처에 계속 해오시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지금 벤처 투자를 막 5억, 10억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아무리 행센을 신뢰한다 손 치더라도 5억, 10억을 그냥 하시기엔 좀 부담이 되시죠. 그래서 그분들께서 셀프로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절세받나, 그분들이 왜 하려고 하시는 건가, 이런 거 제가 좀 담아놨고요. 실제 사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익명이죠. 어떤 회사인지도 얘기 안 했고. 그리고 이제 셀프 벤처 투자란 이런 겁니다. 그리고 셀프 벤처 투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단 법인 만들고 그 다음에 개인 투자 조합 만들어서 벤처기업으로 확인을 받는 거, 이게 이제 셀프 벤처 투자의 로직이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법인을 이제 페이퍼 컴퍼니 형태가 아니고 무슨 절세 계좌 같은 게 아니라 실제 법인다운 법인으로 사업체를 운영하는 그런 게 필요한 건데, 그런 걸 저희가 8장에 담았어요. 그래서 24년도 책에는 이제 벤처투자 소득공제까지만 있고 25년도 버전에는 셀프 벤처까지 담아놨다. 요게 이제 12월 19일 날부터 아마 온라인 서점에서 유통이 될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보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나 혼자 같은 경우는 기본 설명집과 그리고 전자책을 함께 저희가 제공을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 알려줘는 저희가 이제 이 셀프 벤처 투자 강연을 몇 번을 했어요, 그동안. 그래서 이제 제가 유튜브 상에 공개해서 막 이렇게 모집행위를 하거나 홍보를 하진 않았지만 강의를 몇 번 했거든요. 그런 것들 저희가 추려가지고 요것만 보시고도 셀프로 진짜 할 수 있으시게끔, 정말로 요것만 보시고 할 수 있게끔, 다만 좀 에너지와 시간을 조금 들이긴 하셔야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편집도 좀 야무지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제일 많은 분들이 신청한 게 요거거든요. 요거 다 해줘. 요게 실제로 저희가 대부 법인 같은 경우도 고객분들 서비스 해드릴 때 고객분께서 당신께서 법인을 운영하는지 안 하는지도 막 헷갈릴 정도로 할 게 없으시게끔 해드리는 게 저희의 역할로 생각을 하고 저희는 일을 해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셀프 벤처 투자도 당신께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으셔도 최대한 저희가 다 해드리겠다 라고 해서 서비스 이름도 다 해줍니다. <laughs> 이런 것도 이제 관련된 서식이나 이런 것들 편집 작업 마무리하고 있어서 이런 것도 하다 보니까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냥 대충 하면은 쉬운 일인데 <laughs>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잘 해도 막상 서비스를 런칭을 하면 늘 뭔가 또 그때 가서 보완해야 될 게 나오고 보완해야 될 게 나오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돈을 받고 일을 하는 프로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런 거를 없애자라는 취지에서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수정하고 본 거 또 보고 수정하고 약간 이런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일 날에는 이제 신청하셨던 분들께 착착착착착 이렇게 배송이 되면서 서비스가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 내년 4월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작년 4월 달, 그러니까 2024년 4월 달에 저희가 이거를 세미나를 했었어요. 세미나를 했었는데, 그때보다도 지금 오히려 수요가 되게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행센의 고객님들이 많아지신 만큼 마찬가지로 요 수요도 되게 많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별로 관심들을 안 보여주셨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그냥 뭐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해드리는데 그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점점 이제 많아지고 계세요. 셀프로 한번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서비스를 어떻게 체계적으로 제공할 것인가, 이분들께서 혼자 하시는 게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제가 쉽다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려울 수는 있으나 가능하게 하려면 고객분께서 원하는 거를 가능하게 하려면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될 것이며 또 저희는 어떤 수익 구조의 모델을 가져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대부법인의 세계관, 가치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의 철학은 고객분이 아무것도 할 게 없으시게끔 저희가 일을 다 대행해 드리면서 중간에서 저희가 예대마진을 취하는 그런 구조로 일을 하고 있는데, 셀프로 진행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당연히 예대마진을 취할 게 없겠죠. 그러면 저희의 용역비라든지 컨설팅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과금을 해서 저희들의 수익 모델을 이제 갖춰 나가야 되는 그런 단계인데, 그런 게 가이드는 어느 정도는 다 나왔는데 세부적으로 또 다듬을 거 다듬고 계약서도 만들고 또 이런 것들 법률 검토 받고 이렇게 하는 것들의 시간을 보내려고 계획을 거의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1월부터는 이걸 다 준비하면서 4월 달에는 또 한번 세미나를 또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실제 업무량, 아마 이거 얘기할 때 저희 행센이 어떤 일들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등을 있는 그대로 낱낱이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어떤 업무를 하게 되며 그 업무량은 시간적으로, 인력적으로, 비용적으로 어떻게 소요가 되는 것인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감당했을 때에 그 셀프 대부법인의 수익률은 얼마나 되는가, 이런 것도 다 있는 그대로 정말 하나도 가감없이 다 오픈을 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 나는 행센한테 맡겨서 할지 아니면 행센의 조력을 받아서 셀프로 할지를 고객분들께서 선택해서 본인의 성향에 맞는 걸 취사 선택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역할을 저희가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준비되면 한 번 더 공지를 드릴 테니까 내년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 행센이 상담 없이 투자를 받는데 이건 저희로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 거거든요. 근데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최대한 저희는 올해에 연말에 몰릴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기존 고객분들께 7월 달에 해주세요, 8월 달에 해주세요, 12월 달에 오지 마시고 제발 10월 달까지 와주세요라는 이제 간곡한 호소를 제가 누차 드려서 기존 고객분들께서는 그래도 거의 다 이미 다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 신규로 또 저희를 또 신규로 또 벤처 투자를 알아보시고 또 저희 센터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다 보니까 또 작년과 마찬가지로 연말에 어쩔 수 없는 물리적인 한계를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상담을 안 하면 안 했지 그냥 막 10분만 딱 상담하고 막 쳐내고 막 이런 식의 상담을 저희는 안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할 거면 제대로 하자라는 게 저희 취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허용이 되신다면 선투자하시고 1월 달에 상담 받으신 다음에 내가 생각했던 게 맞네, 내가 잘 찾아왔네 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냥 12월 달에 투자한 내역 그대로 그냥 쭉 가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알던 거랑 조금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네 라고 생각이 되시면 1월 27일까지는 청약 철회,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조항을 저희가 다 계약서에 넣어서 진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 선투자로 진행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원래는 저희가 계약 후 7일 이내에는 계약 후 7일 이내에는 철회할 수 있는 조항이 원래 계약서에 있었는데 이제 선투자 후 상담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으셨던 분들께는 1월 27일까지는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조항 다 넣어드릴 거니까요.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하셨으면 합니다라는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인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한 내용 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아마 내일 월간 행센을 끝으로 올해 안에는 마지막 연말 인사 정도 한번 드리지 제가 컨텐츠를 준비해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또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건 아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거 보통 우리 그냥 흔히 웃는 얘기로 우스갯소리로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하는데 저희 행센은 유소식이 희소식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연말에는 어쩔 수 없다라는 요 특수한 상황을 좀 호소를 드리고 핑계를 좀 대고 <laughs> 널리 양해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1월 달부터는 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적어도 주에 한두 번 정도는 꾸준히 신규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